맷 프레이저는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생으로 미국 출신이다. 인스타그램 이백삼십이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 중이며 피겨 선수 국가대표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났다. 학창시절 역도 선수 생활을 했던 맷 프레이저는 세계 주니어 선수권에서 메달을 딸 정도의 재능을 가지고 있었지만 코치의 무리한 무게 권유로 용상 동작을 하는 도중 허리에 부상을 당하게 된다. 그렇게 영영 운동을 하지 못할 거라고 했던 의사의 말을 무시하고 재활에 전념하여 회복하는 기염을 토한다. 그렇게 회복 기간 동안 바벨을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을 찾던 맷 프레이저는 우연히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알게 되고 자신의 장기를 잘 살릴 수 있는 스포츠라고 생각하여 크로스핏으로 전향하게 된다. 크로스핏 게임즈 개인전에서 준우승 두 번, 우승 다섯 번의 전무후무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맷 프레이저지만 준우승 두 번 할 때까지만 해도 과자와 아이스크림, 햄버거, 피자 등을 굉장히 즐겼다고 한다. 두 번의 준우승으로 느낀 게 많았던 맷 프레이저는 이 등은 병신 같은 거야. 일 등만 알아주는 더러운 세상, 퍼킹. 좋아하던 피자, 햄버거를 모두 끊고 오 킬로그램를 감량하며 드디어 크로스핏 게임즈 개인전 남자에서 우승을 하게 된다. 그 뒤로 줄곧 우승만 오 년째 하고 있는 맷 프레이저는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자신의 일상은 모두 크로스핏으로 돌아간다고 밝혔다. 이천십오 년 이후로는 이렇다 할 부상은 전혀 없는 상태이고 잠자는 시간 이외에는 모두 운동과 회복에 투자하고 있다고 한다. 거실의 티비도 장식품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한다. 의외로 체육 전공이 아닌 공대 출신이다. 그리고 가끔 이런 이상한 짓도. 맷 프레이저 이전의 크로스핏 최강자는 단연 리치 프로닝이었다. 리치 프로닝과 맷 프레이저의 라이벌 구도는 자주 나오게 됐는데 팬들 사이에서 둘 사이가 좋지 않은 거 아니냐는 소문도 돌기도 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그 소문은 사실이었고 둘은 만나서 화해했다고 한다. 우승 상금의 절반은 주식에 투자하고 있으며 운동 장비에 투자했다고 한다. 맷 프레이저는 엄격한 식단을 하고 있진 않지만 대체로 요리가 취미인 여자친구가 식단을 만들어준다고 한다. 취미는 커피 만들기인데 글쎄 커피를 잘 만드는지는 아, 아무튼 또 다른 취미는 사격인데 어떤 총이든 잘 다룰 수 있다고 한다. 시합에 스키와 사격을 같이 하는 경기가 있었는데 숨이 찬 상태에서 사격을 하는 난이도 있는 이벤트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취미생활로 키운 사격 실력을 보여주기도 했다. 이천이십 년 크로스핏 게임즈에서는 트레일 런이라는 이벤트가 있었다. 총 칠 킬로미터 달리기를 하는 건데 당연 맷 프레이저가 선두로 달리고 있었다. 하지만 게임즈 디렉터였던 데이브 카스트로는 어, 맷 프레이저에게 한 바퀴 더 남았다는 신호를 보내주고 맷 프레이저는 믿지 않고 fuck you를 날린다. 하지만 다시 정신을 차리고 집중하여 일 위로 마무리를 하게 된다. 이때 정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고 말하는 맷 프레이저. 오늘은 맷 프레이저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역도 선수를 시작해서 크로스핏으로 전향해 역대 최고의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크로스핏 선수. 앞으로 맷 프레이저를 뛰어넘을 수 있는 선수가 나올 것인가 기대가 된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